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근데 그 엄청 많은 것들이 생각해보면은 저한테는 되게 이렇게 성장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었던 것들도 있지만, 아, 이 실수는 좀 안 했었어야 된다, 이런 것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걸 좀 어저께 비행기 타고 오면서 이렇게 추려보니까 한 120가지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저의 실수담을 좀 집중해서 알려드려야 되겠다. 최고 직급자의 관점에서 이 실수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를 아침 조회에서 좀 다룰 수 있도록 할게요. 좀 소프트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사업을 하면서 이런 분들은 좀 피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업을 결정하게끔 만드는 사람도, 그러니까 제가 뭔가 recruiting을 해요. Recruiting하면 예전 같은 경우는 recruiting을 그냥 막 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누가 명단이 있으면 막 했는데, 뭐 제 친구들도 하고 제 가족들도 하고 막 이랬었단 말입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명단법을 오늘도 저희 그 미션에서는 명단법이 나가서요. 저 팀에서는요. 근데 이 명단법 다룰 때 되게 항상 좀 주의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분들은 어차피 사업을 하셔도 문제, 하시면 더 문제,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유형들을 조금 뽑아봤어요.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명분 없는 메뚜기형 리더분들이십니다. 이런 분들이 누구시냐면은 1세대 네트워크 마케터들이라고 이제 표현하는 분들, 즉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좀 끌고 들어오신 분들, 도입하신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분들은요, 항상 귀가 열려 있어요. <laughs> 항상 귀가 열려 있어서 저한테도 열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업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팔랑귀가 되시는 거예요. 아, 너 다 너무 좋아. 막, 내가 왜 이 사업을 몰랐을까? 막 이러면서 사업에 조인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한 1개월 차까지는 되게 좋아요. 이분들의 유형들이 대부분 열정들이 막 넘쳐나십니다. 열정들이. 막 스폰서님, 난 스폰서님을 만나, 스폰서님이 내 인생의 멘토고 내 인생의 신이시고 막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제가 공통적으로 이분들의 유형이 그렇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분들은 열정은 엄청납니다. 열정. 그러니까 삶에 대한 열정들이 엄청난데 그 열정이 오래 안 가요. 연애로 보자면은 정말 뭐 만나서 뭐 I love you 하면서 결혼까지 고백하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거의 이런 유형에 해당이 되시는데, 근데 이런 분들 결혼하면은 불과 한 일주일이면 시들시들해지시면서 한 달 되면은 나 너랑 이혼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입니다. <laughs> 저는 타사 리더분들, 예전에 사업을 진행하면서 타사 리더분들을 많이 recruiting 하면서 이 유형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특히 최고 직급까지 가지 못하시고 중간 정도의 직급 가셨던 분들 중에 이런 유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금사빠, <laughs> 금사빠, 금세사랑에 빠지시는 분들. 근데 이분들이 마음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아니세요. 나쁜 분들은 아니세요. 이런 유형들은 보통은 마음도 좋고 착하신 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 금사빠는요, 보통은 마음 괜찮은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인간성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팔랑귀인 거죠. 유신TV 사업자분들, 유신TV를 보셨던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 많으신데, 어느 날 저한테 카톡을 보내셨어요. 제가 좀, 저분은 한번 사업을 한번 같이 해봐야 되겠다 이러셨던 분인데, 이제 저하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셨어요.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일주일. 정말 열심히 하세요. 근데 갑자기 일주일 후에 저한테, 스폰서님, 제가 되게 고민이 생겼습니다. 아, 무슨 고민이신가요? 아니, 어떤 회사에서 저에게 2번 사업자로 와달라고 합니다. 제가 그 얘기를 딱 듣고선 생각이 들었죠. 2번 사업자? 저분이 2번 사업자를 하실 수 있는 역량이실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유는 그분께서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거의 초보 사업자셨거든요. 초보 사업자셨는데 2번 사업자를 초보 사업자한테 제안을 한다? 그럼 그 회사는 과연 제대로 된 회사일까? 그래서 그 회사 이름이 뭐예요? 그래서 제가 서칭을 해봤어요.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코인 다단계 회사더라고요. 코인 불법 회사죠. 자, 그걸 보면서 아, 이분들은 어떻게 막을 수가 없구나. 진짜 선천적으로 이 명분 없는 메뚜경들이 굉장히 많으시구나. 지금 유신TV 보시는 분들은 거의 이러신 분들이 없어요. 이유가 있어요. <laughs> 명분 없는 메뚜기형 리더들은 유신TV를 안 봅니다. 예, 안 봐요. 그냥 그분들은 주식하고 똑같습니다. 주식에 이거 정보 좋다 이러면 사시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의 유형이시거든요. 유신TV를 보면서 공부를 안 하세요. 그래서 명분 없는 메뚜기형 리더들은 보통은 공부도 안 하시고 근데 열정만 넘치시고 금사빠 형이시다. 근데 이런 분들 여러분들 생각보다 여러분들 recruiting하기 좋으실 거예요. 근데 그냥 골치가 많이 아프실 거예요. 이유는 이분들은 당연히 넘어갑니다. 어디든 다른 곳으로 넘어갑니다. 그게 이분들의 유형입니다. 폭탄형 리더랑 사실 뒤에 감정의 쓰레기통 리더는 비슷한 케이스인데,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던 게 이 유형이었던 것 같아요. 잘 보시면요, 폭탄형과 감정의 쓰레기통형 리더들은 그 다음에 인성 파탄형 리더, 그 다음에 요구의 give and take 리더, 좀 유형들이 다르긴 한데 저는 두 번째, 세 번째는 네 번째까지는 거의 비슷한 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바운더리가 다르긴 해요. 첫 번째는요, 이분들은 일을 잘합니다.
예, 일을 잘해요. 일을 딱 보면요, 잘해 보여요. 잘해 보여요. 실제로 열정적으로 일합니다. 왜냐면요, 이분들은 보통은 내가 일을 해서 성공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해 보시면요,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일을 잘하는데 여기 보시는 세 가지, 폭탄형, 감정의 쓰레기통형, 인성 파탄형, 이 세 가지 유형이 나타나는 사람들은 되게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업이 조직사업이에요. 조직사업인데 폭탄형 리더 같은 경우는 폭탄을 자꾸 터뜨려요. <laughs> 나 회사에 대한 욕을 막 하기 시작합니다. 욕을 막 하기 시작하고 회사가 안 좋대요. 막 안 좋대. 좋다고 하다가 안 좋다고 하다가 좋다고 하다가 안 좋다고 하다가 이러면서 나 다른 회사 갈 거야. 이러시는 분들이 바로 폭탄형 리더의 대표적인 케이스예요. 폭탄형 리더분들은 항상 진짜 폭탄이 옆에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타입이죠. 자, 감정의 쓰레기통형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주위에 여러분들한테 감정을 되게 드러내시는 분이 있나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막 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욕을 하지 않더라도 감정을 드러내요. 감정을 드러낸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감정의 쓰레기통을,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내 쓰레기통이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 쓰레기통, 감정을 엄청나게 드러내요. 1시간, 2시간, 3시간 전화합니다. 그리고 자기 얘기를 합니다. 자기 얘기를 엄청 하면서 뭐 나는 어땠고, 뭐 누구 스폰서는 어땠고, 내 파트너는 어땠고, 이 사람들 욕을 엄청 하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자기 <laughs> 개인사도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아, 우리 남편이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분들이 일을 잘해요. 일을 잘해요. 일을 잘하니까 처음에는 여러분들 파트너가 되셨을 때 이분들 얘기를 많이 들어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분들은 슬슬 여러분들을 쓰레기통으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감정의 쓰레기를 엄청나게 뿜기 시작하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이유가 이분들이 왜 위험하냐면 여러분들 파트너도 똑같이 전염시키거든요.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사업이잖아요. 그쵸? 사업은 사업의 금기사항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감정을 막 드러내는 것들이에요. 여러분들 친하다고 해서 친한 사람일수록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잘 안 돼요. 친한 사람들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변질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친구들 케이스예요. 저는 보면은 친구들이랑 사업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가까운 친구들하고. 그 이유는 제가 전사도 그렇고 처음에 저희 사업을 하면서 이분들하고의 갈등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감정의 쓰레기를 시작하니까. 그리고 그 감정의 쓰레기를 막 던지는 거를 저한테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한테 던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거는 팀 문화도 되게 중요한 이슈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되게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인성 파탄형 리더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저도 인성 파탄형은 아니었지만 저도 인성으로 본다면 그렇게 좋지 못한 리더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제가 사업을 하면서 어느 순간에 저도 제 감정이 나오잖아요. 사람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제 감정이 나오고, 저 사람이랑 얘기하면 제 감정이 나오고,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제가 특히 글로벌 사업하면서 되게 많이 깨달았었던, 반성했었던 내용이 바로 요 인성 관련된 부분입니다. 인사도 잘해야 되고, 사람들한테 볼 때 항상 웃는 모습으로 최대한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솔선수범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글로벌 사업하면서 되게 배운 것 같아요. 그걸 안 하면 이 사람들이 언제라도 저를 떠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디폴트는 없습니다. 디폴트라는 게 뭐냐면 당연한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내 주위에서 저한테 잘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어느 순간엔가 저 사람은 당연한 사람이 됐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떠날 겁니다. 저는 이게 되게 무서워요. 제가 이런 실수를 많이 했었거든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 당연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잘해주고 있고, 여러분들 위해서 헌신하고 있으시고, 여러분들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해주고 계신 분들 있죠? 이분들은 당연한 분들이 아니라 세상에서 제일 고마워해 하셔야 될 분들이에요. 이분들한테 하나라도 더 해주시고요, 더 잘해주시고요, 인사도 더 잘해주시고, 얘기도 더 들어주세요. 저는 글로벌 사업에서 가장 크게 배운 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인성파탄형 리더들은 뭐가 문제냐면은 이걸 너무 당연시 여겨요. 그리고 또한 심지어 막 소리치고 욕하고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곁에 안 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리더가 되시면 안 되십니다. 이분들은 언젠가 조직을 박살내버립니다. Give and take형 리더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내가 이만큼 하니까 줘. 또 보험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우리 업하고 다른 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분들이 항상 하는 게 내가 네 사업을 들어줄 테니까 우리 보험도 들어줘. 이런 이게 give and take 형입니다. 이런 분들 여러분들 사업 잘하실 것 같으세요? 아니요, 못하세요. 제가 100이면 100 못하십니다. 진짜 100이면 100이에요. 제가 이쪽 관련된 사업을 하셨던 분들, 그러니까 다른 쪽에 사업하셨던 분들, 정말 잘하는 분들 있죠. 뭐 보험왕이든 이런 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 와서 잘 못하시는 분들 생각이 것이 바로 이 give and take형, 내가 해줄 테니까 너도 해달라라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제가 코인으로 넘어가신 분들 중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다시 못 오겠구나 생각이 들었던 게 바로 이 give and take 부분이 굉장히 많이 머릿속에 강하게 자리 잡고 계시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아, 업도 되게 중요하구나. 업이 사람을 만든다고 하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특히나 우리는 기부형 리더거든요. 우리는 줘야 돼요. 준다라는 말은 계속적으로 후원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더 마음을 많이 주고 사랑을 많이 줘야 되는 리더형이 되셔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오시니까 잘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5가지 유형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이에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요, 사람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업을 사랑할 수 있고 우리 사업에 끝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필요하다는 거. 그러면은 여러분들 사람도 가려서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 사업을 잘할지, 그 다음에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되게 많은 것들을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시간도 주시고 여러분들 열정도 주시고 여러분들의 수많은 것들을 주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 당연한 사람은 없어요. 디폴트형 인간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들한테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평생 같이 갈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저는 한 올해 11월, 작년 11월 정도부터 그 생각을 했어요. 지금부터 사업할 때 나의 기조는 평생 같이 갈 사람들하고 만들어 가자. 평생 같이 갈 사람들이랑 팀을 만들고 평생 같이 갈 사람들을 recruiting하고 평생 같이 갈 사람들과 같이 도와가면서 하자. 손잡고 가자. 이게 제 생각입니다. 그 이후에 가장 큰 변화는 제가 그 수많은 실행착오를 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조금 묵직해지는데 이번에 아침 조회 때는 저의 실수담들을 막 얘기하면서 여러분들께 울며 웃으며 하는 얘기들을 많이 드릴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나도 이런 상황 겪으실 수 있고 하시니까 잘 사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말레이시아 와서 한 10일간 말레이시아에 체류하면서 아침 조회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안녕. 아니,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내가 미쳤어. <laughs> 자, 구독자 20명 팀 로고송, 개인 로고송, 예, 여러분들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4월 13일까지 응모받고 있으니까 빨리 신청해 주세요. 카카오톡은 욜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 좋아요와 구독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기적의 화구 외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말레이시아 왔다고 이걸 안 할 뻔했어요. 큰일 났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